오늘은 할담비가 치킨이 먹고 싶은데 배달을 시켜볼까? 아, 그런데 번호가 뭐더라 이게? 어. 아하!
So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할담비만 따라 해봐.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배달 음식 주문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할담비입니다. 제가 치킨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자꾸 치킨집 전단지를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려서 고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요즘엔 이 스마트폰으로 다 주문이 되더라고요. 이거 친구들한테 알려줄 겁니다. 처음이 좀 번거롭긴 해도 한번 해놓으면 다음부터는 완전 간단하게 쓸 수 있으니까 잘 따라서 해보쇼요. 자, 스마트폰을 쭉 살펴보면 플레이스토어 이 그림이 보일 거예요. 이걸 누르고 여기에 배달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그럼 배머시기, 요머시기, 후머시기 뭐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하나를 다운받아 봅시다. 자, 이렇게 설치를 누르고 기다리면 다운이 다 됐어요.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위에 보면 주소 설정이 있어요. 우리 집 주소를 써줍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먹고 싶은 음식 종류를 고릅니다. 전 치킨을 좋아하니까 치킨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우리 집에 배달이 되는 치킨집들이 쭉 나옵니다. 먹고 싶은 치킨집을 골라서 클릭하고 메뉴를 골라볼게요. 여기 후라이드 치킨을 골랐어요. 그럼 클릭해서 담기를 누르면 여기 장바구니 모양이 보이죠? 눌러보면 아까 내가 고른 음식이 들어있어요. 여기 결제수단 아래 박스를 누르면 여러 결제 방법이 쭉 뜨죠. 저는 만나서 현금 결제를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결제하기 누르면 주문 끝! 다시 한번 친절한 할담비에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배달 음식 주문하는 방법. 하나, 마음에 드는 배달 앱을 다운받아요. 둘, 배달 앱을 켜서 주소를 설정하고. 셋, 원하는 음식을 눌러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넷, 결제 방법 선택 후 결제하기 누르면 주문 완료. 어? 벌써 치킨 배달 왔나?
아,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배달시키기 참 편하죠. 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요.